2022년 RUKA SPORTS GUFA CUP 8강 4경기 MOM으로 선정되신 강남대학교 7번 서연준 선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MOM으로 선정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럼 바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할게요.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 강남대학교 스포츠복지전공 18학번 서현준이고요. 7번 미드필더입니다.
네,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MOM으로 선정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제가 18년도 때부터 GUFA 계속 나오면서 MOM 한 번도 못 받아봤는데 오늘 받아서 너무 기분 좋고요. 앞으로도 결승까지 MOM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. 오늘 경기 엄청난 접전이 벌어졌어요. 오늘 경기 중에 혹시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세요.
사실상 저는 접전이라고 생각 안 했고요. 저희가 당연히 이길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했고 저희 선수들 모두 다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아쉬운 점이라면은 저희 친구들이 훨씬 경기력이 좋은 경기력 보여줄 수 있는데 조금 긴장하고 겁먹어가지고 잘 저희의 기량을 제대로 못 펼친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쉬웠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본인의 골이 프리킥으로 골이 <laughs> 이루어졌어요.
네.
그래서 오늘 멋진 프리킥이 골로 이루어졌는데 평소에도 세트피스 상황에 대해서 많이 연습을 하시는 편이신가요?
저희가 세트피스를 연습하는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자신이 있어가지고 제가 친구들 앞에서 항상 보여주던 게 있는데 그대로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
프리킥 항상 담당하시는 편이신가요?
항상 담당하려고 하는데 중간중간에 허무맹랑한 볼을 몇 번 차가지고 친구들한테 신뢰는 없는 편입니다.
그리고 오늘 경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가 있다면 누구고 이유와 함께 말씀해 주세요.
기억에 남는 선수는 다 같이 열심히 뛴 선수들 모두 다 기억에 남지만 오늘 20번 맞나? 정종민 미드필더 저랑 같이 봐준 정종민 선수랑 원진목 선수가 제가 항상 욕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묵묵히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네, 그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네, 오늘 8강 경기로 인해서 4강 경기가 확정을 지으셨어요. 다음 경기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가 항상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좀 유독 기량이 좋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우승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 저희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가 MOM으로 선정되신 분들한테 이 RUKA SPORTS 티셔츠를 드렸어요.
네.
이 RUKA SPORTS 티셔츠, MOM 티셔츠에 대해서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?
이게 스판기가 좋아가지고 운동할 때 입기 너무 좋고 디자인도 <laughs> 검은색에 깔끔해가지고 네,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앞으로도 이 MOM 티셔츠 많이 입어주실 거죠?
이거 뭐 결승까지 두 경기 남았으니까 두 경기 다 받아가지고 세 벌 돌려 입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인터뷰 질문은 다 마무리하였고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즐기는 축구를 원할 땐 GUFA!
굿바.